여보세요?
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궁금하신 거 말씀하세요.
그 지금 만나는 친구랑은 한 사월 말부터 알게 됐는데, 그래서 뭐, 우리 좀 뭐 썸 타볼래, 알아가 볼까, 이렇게 말을 하긴 했는데 되게 미적지근하고 이 친구가 별로 그렇게 저한테 마음이 커 보이진 않아요, 사귈 정도로.
음.
그래서 제가 좀 화를 낸 적도 있고 이러는데 그냥 연락만 하고 있는 상태거든요, 지금.
음.
가끔 만나서 데이트하고 이런 정도?
음.
이 관계가 어떻게 될지 그게 조금 궁금해요. 그래서 다른 사람을 그냥 만나는 게 나으려나 싶기도 하고.
음. 근데 우리 님은 개인적으로 이 사람하고 사귀고 싶어요? 마음에 드십니까?
만약에 걔가 적극적으로 나온다면 저도 사귀고 싶어 할 것 같은데 지금 미적지근하니까 잘 모르겠어요.
아. 그 마음에 들면 우리 여성분이 적극적으로 하면 되죠.
저는 약간 그러기가 조금 힘들어서 거절당하는 게 좀 무서워가지고.
음.
네.
그래서 이게 사람 친구냐 썸이냐 인제 분간이 안 간다 이것도 저것도 아니다.
네.
알겠습니다. 그럼 이 남자의 속마음을 한번 보겠습니다. 그리고 어떻게 관계가 발전되는지 한번 볼게요.
네.
이분이요. 우리 여성분도 적극적으로 내가 이 남성분에게 어필했다가 괜히 이 사람한테 까이면 어떡하나 이런 걱정이 있잖아요.
네.
이 사람들은 주저하는 모습이 나옵니다.
어,
그리고 확실성이 없다 아직까지는. 이런 거 있잖아요 왜.
어,
'어 정말 쟤하고 한번 사귀어 보고 싶다.' 뭐 이런 거 있죠. 아직까지는 좀 미온적인 이유가 확실성이 없다.
네.
그래서 이 사람이 생각을 하고 있고 주저하는 모습이 나옵니다. 그리고요. 눈에 막 씌어 가지고 막 올라오는 거 있잖아요. 주체를 못하고 막 이러면서 들이대고 해야 되는데 끓어오르는 이 감정 있잖아요. 네 이런 게 없답니다.
어, 그런 것 같아요. <laughs>
네. <laughs> 물이 팔팔 끓어야 되는데 끓지가 않는다 도대체가. 그 이유가 나와 있는데요. 이 사람은 신중한 모드가 나와요. '일단은 들이대고 보자.' 이게 아니라 이것도 생각하고 또 저것도 생각하고 재고 신중하게 생각을 하다 보니 함부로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. 그렇다고 해요. 그래서 그냥 친구처럼 이렇게 지내고 거리를 두고 좀 지켜보는 거 있죠? 그 정도 현재로서는 이 사람의 마음은.
네. 그런 것 같았어요, 근데.
네. <laughs>
그냥 제가 걔를 너무 좋아하는 게 눈에 보이거든요. 걔가 자기 좋아해줘서 고맙다고 말하면서. 근데 걔는 그런 마음이 아니니까 그냥 고맙다고만 하는 것 같아요.
이 사람이 있잖아요. 옆눈으로 이렇게 싹 보면서 이 남성의 모습이 나오는데요.
네.
이 속마음이 뭐가 있는지 내가 보여드릴게요.
네.
우리 님을 딱 보면 이 사람이 그 감각적으로 느끼기에 '아 내가 자꾸 딱 당기면 오겠다 저 여자가.' 그 느낌이 든답니다.
아, <laughs> 제가 너무 티내가지고 좋아하는 걸. 그래서 더 여유롭나?
그러면서 딱 그냥 안 그런 척하면서 있는 거예요.
그래서 얘가 더 미적지근하구만. <laughs> 여유로우니까.
어.
그런 느낌은 들었지만 신중한 이런 성향이 있는 데다가 아직까지는 끌어올리는 이런 마음이 없으므로 그냥 이렇게 지켜보고 있고 그냥 친구로 이렇게 지내고 있다.
네. 네.
어.
음. 뭐 어쩔 수 없죠 뭐. 딴 사람 만나야겠다.
<laughs> 이 사람이 심장이 막 터질 듯이 우리 여성분이 만들면 되잖아요.
<laughs> 그럴까요?
<laughs> 뭐 기다려. 남자가 나한테 해 주기를. 저 사람이 좋으면 내가 하면 되지. 지금 뭐 그 시대가 아니잖아요.
그래서 서울 이사 가면 집이 가까워지거든요. 한 십오 분 정도?
어. 어 기회네 완전.
네. 그래서 그때 한번 다시
사랑은 쟁취하는 것.
<laughs>
기다리지 말고.
네.
기다리다가 타이밍 놓치면 이미 딴 여자한테 뺏긴단 말이에요.
네. 아 아. <laughs>
그렇잖아요. 그럼 내가 너한테 들이댔을 때 이 남자의 반응을 한번 보겠습니다.
네.
<laughs> 너무 재밌는 카드가 나와서 제가 웃었습니다.
아 진짜요?
음 네. 내가 들이댔을 때 어떻게 되겠습니까? 이 사람이 '어 뭐지?' 이런 반응이 있잖아요. 갑자기 '어떻게 해야 되나?' 그리고 인제 생각을 하게 된다.
네.
그래서 '왜 이렇게 이 사람이 미온적이고 이 정도까지 신중한 사나인가.' 하고 봤더니 본인이 마음에 가는 여자가 있다.
지금요?
음. 본인이 "어떠한 사람이 있다."라고 나와요.
어. 다른 사람이 있구나. <laughs>
있을 수 있다. 그래서 들이대는 거는 추천이 안 나와요. 좋은 결과가 일도 없다.
네.
그러면 어색하잖아 우리 여성분이 괜히. 맨땅에 헤딩한 느낌 들고. 그러니까 이거 들이대는 거는 좀 비추.
네.
들이댔을 때 반응이 막 굉장히 좋게 나오시는 분들이 많거든요. "선생님 내가 좀 꼬시고 싶은데 가능할까요?" 그러면 어 가능하다고 막 나와요 무뚝뚝한 남자도. 그렇게 해서 하면은 이미 잊어버렸거든요 저는. 어떤 상담을 했는지 구체적으로 하도 많으니까 비슷비슷한 스토리가.
네.
근데 문자가 어느 날 띡 와 있어요. "선생님 하라는 대로 했는데 성공했어요. 지금 사귀고 있습니다."
네.
이러면서 문자가 오거든요.
어.
<laughs> 네.
어.
아 여기 좋은 반응이 하나도 없다 일단.
아 진짜 너무 감사드려요 선생님.
네. 네.
<laughs>
<laughs> 모든 면에서 행복하게 잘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연락드릴게요.
네 감사합니다.
네.
네.